팬들의 긍정적인 반응과 평가. 김수미 씨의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에 많은 팬들은 깊은 슬픔에 잠기면서도 그녀의 업적과 삶을 긍정적으로 기억하고 있다. 팬들은 그녀가 남긴 연기와 예능에서 보여준 따뜻한 유머, 진솔한 모습에 대해 큰 애정을 표현하고 있다. 김수미 선생님은 우리에게 항상 웃음과 감동을 주셨던 분이셨어요. 평범한 일상 속에서 삶의 소중함을 알려주셨죠. 그분의 유산은 영원할 겁니다. 김수미 씨는 그 어떤 연기자보다도 진정성 있게 역할을 소화하셨고 그녀의 캐릭터들은 모두 우리 마음 속에 살아있어요. 그녀의 연기를 보며 위로와 공감을 얻었고 앞으로도 기억할 거예요. 그녀는 연예계의 아이콘이었고 우리 모두에게 친근한 이웃 같은 존재였어요. 김수미 씨가 남긴 업적과 인생 이야기는 우리에게 영원한 교훈이 될 것입니다. 김수미 선생님의 건강 관리에 관한 이야기들을 보며 나 또한 건강의 중요성을 느끼게 되었어요. 그녀의 갑작스러운 비보는 많은 팬들에게 큰 충격이지만 동시에 우리의 삶과 건강에 대한 깊은 성찰을 남겨주었습니다. 평소에 늘 열정적으로 일하셨던 모습이 떠오릅니다. 선생님의 따뜻한 미소와 유머는 영원히 우리의 기억 속에 남아있을 거예요. 이처럼 팬들은 김수미 씨의 삶과 업적을 소중히 기억하며 그녀의 인생이 준 가르침을 되새기고 있다. 팬들은 그녀가 남긴 연기와 따뜻한 메시지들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줄 것이라고 믿으며 그녀를 기리고 있다.